네, 마감을 앞두고 동시호가가 시작됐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아이비케이 투자증권 스마트금융팀 박성환 팀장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먼저 마감 전 동시호가 공략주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네, 여러 가지 종목 중에서 한 네 종목 정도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금일 가장 크게 돋보이는 종목들이 한미약품입니다. 뭐 미국 어, 국립보건원이 제공하는 것에 따르면 얀센은 한미약품으로 도입한 당뇨 비만 치료제의 임상 일상을 재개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십일월 얀센에게 약 일조 원 규모로 수출된 물질이고요. 십일 년 십일월 생산 이슈로 임상 일상이 중단됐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뭐 당뇨에 대한 보다 명확한 효능 입증 및 비만에 대한 효과 확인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전체적으로 지금 신약 다른 파이프라인도 순항하고 있다는 점을 들어서 최근에 낙폭 과대했다는 반발 매수가 이루어지면서 금일 전체적인 지수에 대해 굉장히 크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부분에서는 알앤디에 대한 신뢰가 회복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휴젤입니다. 역시 뭐 제약바이오 관련된 주식인데요. 어, 베인캐피탈사의 어, 사타다 인수 성공으로 휴젤의 유럽 시장의 성공 가능성이 상승되고 있습니다. 아마 글로벌 빅파마 어, 사노피의 유럽 제네릭 의약품 사업부 인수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는데 이천십구 년 초 톡신 유럽 출시 시에 사타다와의 시너지 효과가 극대화 예상됩니다. 북미에서도 빅파마와의 제, 어, 파트너십 계약 체결 기대감이 유효하고요. 어, 베인캐피탈 네트워크 기반 글로벌 메디컬 에스테틱 업체로서 도약이 가능할 것으로 봅니다. 또한 최근에 관세청 기준 팔월 일일에서 이십일까지 한국 톡신의 잠정 수출액이 이미 작년 팔월 일일부터 삼십일일의 수치를 이십사 퍼센트 이상 상회했습니다. 삼 분기가 비수임에도 불구하고 톡신 수출액이 상당히 어, 견조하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에 따라서 실적에 대한 부분들이 상당히 견조하게 어, 주목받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중국의 최대 필러 로컬 업체가 전체적으로 작년에 대비해서 어, 칠 점 팔 퍼센트 역성장을 했지만 우려와 달리 올해에 한국 업체들의 중국 필러 시장 엠에스가 더욱 확대된 것으로 파악되면서 어, 보수적인 관점에서 휴젤의 하반기 필러액 매출액이 상반기와 유사한다고 본다면 삼 분기에 대한 실적 우려는 어, 너무 과도하다고 생각되고요. 주가 조정 또한 과도하고 판단되기 때문에 어, 이런 반등세가 연출되고 있습니다. 주목할 필요가 있겠고요. 세 번째 업체는 디아이입니다. 최근에 뭐 반도체 업체나 아이티가 상당히 좋았습니다만은 금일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아이티 업체들이 조정폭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디아이 같은 경우는 주요 고객사인 삼성전자가 평택 공장에 쓰리디 낸드 플래시 위주로 대규모 메모리 반도체 설비 투자에 나서면서 중장기적인 검사 장비 수주 증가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하반기부터 평택 공장에서 메모리 칩 생산이 본격적으로 증가하기 시작하면서 향후에 후공정 및 테스트 라인 증설에 대한 필요성이 높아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요. 동사의 직접적인 수혜도 예상됩니다. 어, 또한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대규모 투자로 인해서 자회사 디지털 프론티어가 드라마틱한 실적 개선을 이뤄낼 것으로 보는데 아마 디지털 프론티어는 최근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낸드 고속 burn-in tester 양산 승인을 받았고요. 이것이 조만간 어, 듀얼 밴드로 아마 공급할 가능성이 높게 점쳐지면서 주가가 강세 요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내년 실적 기준으로는 피이알이 오 점 팔 배 수준이기 때문에 아마 삼가를 염두에 두고 투자에 나설 시점으로 판단됩니다. 마지막으로 에스엠 같은 경우는 올해, 어, 돔투어가 가능한 네 개의 남자 그룹 중에 동방신기가 가장 먼저 육십오만 명의 돔투어를 발표했고요. 그 외에도 구월과 십일월에는 엑소와 슈퍼주니어, 샤이니의, 어, 투어 일정 발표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작년에 연간 매출 인식 기준 일본 투어 관객 수가 백삼십구만 명이었는데 올해 상반기에, 아, 내년 상반기죠. 내년 상반기에만 최소 백육십만 명 이상이 반영될 걸로 보고 있고요. 따라서 전체적으로, 어, 이러한, 어, 전체적인, 어, 인식에 대한 부분, 일본에 대한 부분들이 네 개의 남자 그룹이 발표가 되면서 또한, 어, 에스엠씨엔씨가 여러 가지 부분에서, 어, 이 광고 예상에 대해서 레버리지 효과가 나타난다는 부분, 그리고 무용자산 상각비가 올해 마무리되기 때문에 비용 부분도 상당히 가벼워진다는 점에서는 중국 없이도 성장 여력이 충분함을 보여줄 걸 기대하기 때문에 최근 강세 요인으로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 코스피 코스닥 시장 외국인 매수